일제강점기에도 대구에서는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또 전쟁으로 나라가 폐허가 된 상황에서도 문화예술의 꽃은 지지 않았는데요.
일제강점기부터 1980년대까지 대구에서 펼쳐진 각종 공연 중에서 당대의 사회 문화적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희귀 포스터 수십 점이 공개됐습니다. 김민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1938년 미국에서 제작된 영화 그레이트 왈츠. 일제강점기 시절 이 영화가 대구에서 개봉했을 당시 포스터입니다. 대구문화예술아카이브가 소장한 포스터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것입니다.
이 영화가 우리 대구에서 개봉을 했다라는 사실들이 조금 놀랍기도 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왈츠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가 상영되었다. 그것을 보는 사람들이, 향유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것들을 소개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에 굉장히 놀라웠고요. 이 또 커다란 그 포스터가 아직도 남아서 저희에게 그 당시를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점에서
6.25 전쟁이 계속되던 1952년 우리나라 1세대 남성 현대무용가 김상규는 대구문화극장, 현재의 한일극장에서 신무용 발표회를 열었습니다. 손글씨로 쓴 공연 제목과 그림이 눈에 띕니다. 역사적 사건을 증언하는 포스터도 있습니다. 이 포스터는 1960년 2.28 민주운동의 1주년을 기념한 학생예술제 포스터입니다. 2.28 민주운동에 참여한 학생들이 횃불 모양의 그림에서 혁명봉화를 기념하고자 문학과 연극 등을 발표했습니다. 일제강점기부터 1980년대까지 대구에서 펼쳐진 각종 공연들의 희귀 포스터와 관련 자료 그리고 영상들이 첫 선을 보였습니다. 대구문화예술아카이브의 주제 전시로 대구시가 문화예술 자료 수집 과정에서 기증받은 포스터들입니다.
한국전쟁기에 김상규라는 무용가가 무용을 하는 데에 지역 예술인들이 함께하고 지역 언론인들이 함께하고 또 지역의 정치인들이 이것들을 도와서 함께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역사와 지역의 문화예술이 함께 궤를 같이 하면서 오늘의 대구 문화의 예술을 일구었다.
공연의 문화적 가치뿐만 아니라 시대를 읽는 중요한 자료로 여겨지고 있는 포스터. 포스터로 본 대구의 문화예술 전시는 내년 3월 말까지 대구예술발전소에서 볼 수 있습니다. BTV 뉴스 김민재입니다.